자, 개념, 예시, 사례 관련 문제풀이 들어가겠습니다. 기출문제죠. 발문에서 사회적 경제, 그 개념과 거리가 먼 것을 찾으라 그러죠. 질문 보겠습니다. 자, 시장경제와 달리 결국은 사회적 경제는 시장경제와 다르게 논하고 있다 그 얘기죠. 꼬리 보니까 복지국가 담론에 대한 회의 혹은 자본주의 시장 실패에 대한 대안이나 보완책으로 자주 거론되고 있다. 무엇이 사회적 경제라는 거죠. 자, 이것만 체크해도 사실은 답은 찾을 수 있죠. 지문은 사회적 경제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번은 복지국가에 대해서 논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되고 있죠. 그래서 답은 1번이죠. 자, 실제 지문에 나와 있습니다. 복지국가 국가에 대한 회의 혹은 자본주의 시장 실패에 대한 대안이나 보완책으로 무엇이 거론되고 있다? 사회적 경제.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68번 PCM 문제죠. 기역, 미음 잘못 이해한 것을 찾으랍니다. 자, 머리 봅니다. 보니까 역사가의 주 임무는 기록이 아니라 가치의 재평가라는 것이죠. 그런데 니은 보세요. 객관적 사실을 밝힌다. 이 말뜻은 팩트를 밝힌다는 얘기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역사가는 팩트를 바탕으로 자신의 의견을 개입시키는 거죠. 그래서 가치의 재평가라는 것입니다. 이것만 짚으면 되죠. 69번 PCM 문제죠. 질문을 봅니다. 꼬리에 사전조치 강조 표시가 되어 있죠. 그러면 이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빨리 눈치를 채면 되죠. 2번 보세요. 여친에게 자꾸 전화를 한다. 그래서 전화번호를 변경하였다. 이것은 의미가 없죠. 전화번호 변경해봤자 전화기에 저장되어 있는 번호는 계속 나타나게 되어 있죠. 그래서 무엇을 교체해야 되죠? 전화기 자체를 교체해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죠. 70번. 자, 코렐 기출문제입니다. 이렇게 봅니다. 꼬리 그러나 잡혔죠. 잊혀질 권리에 대한 반론도 만만치 않다. 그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식과 연결하는 겁니다. 범죄자 자신의 정보 노출되는 것을 꺼리는 경우 우리는 반론을 제기하죠. 저런 흉악범에 대해서도 정보를 보호해줘야 되느냐, 이와 같은 이슈가 자주 등장하죠. 71번. 자, 깨진 유리창 이론의 예로 알맞은 것을 찾으라 그러죠. 깨진 유리창 이론, 그것은 무엇을 뜻할까? 자, 사소한 차이가 다른 결과를 가져왔다 그러죠. 두 번째 문단, 더 큰 위법행위로 발전한다. 그러면 깨진 유리창이 이렇게 놓여 있으면 사람들이 여기에 쓰레기를 버린다는 그 뜻이죠. 실제 이것은 경제 이론에 나와 있는데 이건 몰라도 괜찮습니다. 이미 지문에서 충분히 그것을 알려주고 있죠. 그러면 답은 디귿이죠. 반대로 보면 되죠. 깨끗이 청소했더니 이제 오히려 범죄율이 낮아졌다. 이렇게 보면 되죠.
자, 71번 PCM 문제입니다. 내부 고발에 대한 사례를 묶으라 합니다. 자, 내부 고발 요건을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공공의 이익을 침해하는 경우죠. 조직 내에서 비윤리적인 활동, 자, 외부에 폭로하는 행위를 말한다. 그러면서 가나다 요건을 다시 한 번 더 주고 있습니다. 자, 기역을 보세요. 자, 여고생과 원조 교제를 한다. 이것은 그들의 사생활이죠. 니은 보세요. 어머니가 불륜을 저지른다. 이것도 역시 그들의 사생활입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을 빼면 되죠. 답은 3번이죠. 자, 디귿, 리을 보세요. 디귿, 자, 병원장 일회용 주사기 재사용하고 있다. 이것은 공공의 이익에 반하는 행위죠. 리을, 자, 건물 붕괴 위험이 있는데 이것을 묵살하는 경우 역시 공공의 이익에 반하는 행위죠. 그래서 디귿과 리을이 위에서 제시하고 있는 그 요건에 맞는 경우죠. 13번, 자, PCM 문제인데 이와 같은 지문을 다 읽을 필요가 있느냐? 읽을 필요 없습니다. 자, 첫 문단 보세요. 버젓이 살아남았답니다. 두 번째 보세요. 완전히 벗어날 수 없었다 그러죠. 그럼 결국은 이 두 개의 뜻을 가지고 있는 선택지를 찾아가면 되죠. 사라지지 않는다. 이것을 잡으면 되죠. 해석하지 마세요. 어쨌든 답으로 정할 충분한 근거는 지문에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글 전개 방식과 패턴에 대한 문제 유형인데, 자, 코레일 기출 문제죠. 자, 보기를 이렇게 주고 있는데 이와 같은 설명 방법이 지문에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라는 거죠. 지문을 보겠습니다. 달리란 표현이 있죠. 달리는 차이점이기 때문에 대조에 해당되죠. 그리고 사물 인터넷 의미한다 하지만 본질에서는 이와 같은 것을 말한다. 다르게 가죠. 그래서 이것은 구분이죠. 그리고 가령이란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시죠. 그러면 거의 잡혔죠. 자, 인용은 없습니다. 구분 있습니다. 예시 있습니다. 역설 없죠. 대조 있습니다. 그래서 니은, 디귿, 미음이죠. 75번. 자, 수능 문제인데 적절하지 않은 것을 찾으라 그러죠. 그러면 자, 지문을 읽었습니다. 가정했을 때 과연 비교라는 것이 있는지 없는지 보는 거죠. 여러분들이 한 번 더 확인해 보세요. 76번. 자, 역시 수능 문제입니다. 조건 모두 충족된 것을 찾으라 그러죠. 비유적 표현 사용할 것, 역사적 사실과 관련 있을 것, 완곡하게 권유할 것. 자, 이 문제는 수능 문제죠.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이와 같은 문제 풀이 연습 많이 했습니다. 자, 그때 기억을 되살려서 자신의 의미 파악 능력이 얼마큼 되는지 그것을 한번 평가해 보세요. 답을 찾아보세요.
77번 코렐 문제죠. 기억을 설명하기 위해 사용한 방식을 찾으라는 겁니다. 기억은 뭘까요? 표준시 왜 도입했을까? 그러면 지문 이렇게 보면 되죠. 머리, 이와 같은 문제가 발생했답니다. 문제가 있으면 문제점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와 같은 배경을 언급하고 있죠. 그러면 답을 쉽게 찾을 수 있죠. 포스텝에서 why는 목적, 이유, 배경, 명분, 필요성. 그래서 그 필요성, 대두, 배경, 그에 따른 의의를 설명하고 있다. 자, 의, 어디서 이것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의미한다, 의미한다. 보면 의 설명 이렇게 연결할 수 있죠. 78번 기출문제입니다. 자, 일치, 불일치 여부를 묻고 있죠. 지문 이렇게 꺼놓고 선택지를 보겠습니다. 대체적 분쟁 해결에는 다양한 방식들이 존재한다. 왜 그럴까요? 여기 있죠. 화해, 조정, 중재 이와 같은 방식도 있다. 맞습니다. 2번 대체적 분쟁은 집행법상의 문제를 수반하지 않는다. 찾아가면 되겠죠. 때문에 집행법상의 문제를 수반하지 않는다. 연결할 수 있죠. 자, 4번 대체적 분쟁 해결이 없을 경우 법원 업무 더 늘어날 것이다. 또한 법원의 업무도 크게 경감하였답니다. 대체적 분쟁 해결 이것을 도입하면서 법원 업무가 감소했다는 거죠. 그렇다면 거꾸로 더 늘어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답은 3번이죠. 자, 제3자의 관여가 없다면 찾아가면 되죠. 제3자 관여나 여기서는 OR이죠. 직접 당사자 간의 교섭과 타협으로도 해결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이것이 없다면 성립되지 않는다 그러면 안 되죠. 79번 대수능 문제인데 여기저기서 많이 베껴 먹었더군요. 이 문제는 사실은 문단배열 문제인데 설명문 구성 형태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는 좋은 예문이기 때문에 여기로 가져왔습니다. 자, 첫 문단 보면 산업입지론을 논하고 있죠. 여기에는 최소 비용 입지론, 최대 수요 입지론이 있다 하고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최소 비용 입지론 이렇게 설명하죠. 자, 최소 비용 입지론 설명이 끝났으면 여기에는 최대 수요 입지론 설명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B가 잡힙니다. B가 첫 번째 나와야 되겠죠. 자, A를 보세요. 머리에 최초로 이렇게 밝혀놓고 있고 D 그 다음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렇으니까 독자들이 이 글을 쉽게 읽을 수 있게끔 글의 순서를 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B, A, D 순서에 되죠. 그러면 자, 2번 또는 4번 가운데 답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하나 골라야 하는데 C를 보세요. 하지만 잡혔죠. 맞다, 그렇다. 그러나 내 의견. 그러면 C가 어느 문단 다음에 들어가야 하는지 아니면 앞에 들어가야 하는지 이것을 판단해야 되겠죠. D를 보세요. 수요 변화가 크지 않는 경우죠. C는 자, 수요가 크게 변하는 경우죠. 그래서 이렇게 가야 되죠. 그러면 답은 2번이죠. 사부구성을 왜 공부했는지 여러분들이 생각하세요.